자, 십이 장. 지난주에 십이 장 기억나?
에!
어,
어, 여자와 영.
여자, 여자의, 임신한 여자, 예수님이 태어나는
여자가 나왔어. 달이 있었고, 그지? 흰, 흰 옷을 입은, 흰 옷을 입은, 그지? 여인이 하나 있었다. 아이고, 여인이 하나, 여인이 하나 있었다. 그지?
이건 좀 예쁜.
여인이 하나 있었어요. 그죠? 면류관이 이렇게 있어.
Ten million.
그지? 뭐, 열두 개가 있었댔지? 별이 이렇게 열두 개가 있는, 그죠? 근데 이 여인이 배가 이렇게 뚝 튀어나왔네. 뭐 했어요?
임신.
임신했어요. 임신. 임신해서 배가 아파가지고, 아이고, 배야 하고 있는데, 요 밖에서 용이, 그지?
짠! 짠!
음, silly 음.
음, 너무 잘 그렸어.
용이, 용이 무슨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용이, 그죠? 용이 아이가 낳으면 삼키려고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삼킬라.
근데 이, 이 여인이 누구라고 했어요?
교회.
그지? 구의?
약.
성도.
그지? 교회 혹은 성도라고 했다. 그지? 성도라고 했어. 그래서, 어, 이렇게 붉은 용이, 아, 아이가 낳으면 이제 해야겠다, 죽여야 되겠다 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쓰임을 받은 사람 이름이 누구였다고? 누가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을?
헤롯.
그지?
헤롯.
헤롯이라는 대왕이 죽이려고 했다. 그때 예수님이 어디로 도망갔다?
이집트.
집.
이집트로 도망갔다.
자신.
그지? 이집트로 도망갔다. 그리고 태어나가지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기 시온산에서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다 했죠.
네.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예요?
어, 메꾸셨다.
천사의 삼분의 일을 쫓아내셨다는 거예요.
빼셨다.
천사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천사가 세 종류가 있댔지.
예.
하나는 미가엘, 하나는 가브리엘, 하나는 루시엘.
가브리엘. 어,
루시, 루시퍼.
이렇게 밀가루 이렇게 됐지.
밀가루.
미가루, 미가엘, 가브리엘, 루시퍼 이렇게 세 등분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하나님 말 안 들었댔지.
네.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땅으로 내어 쫓으셨다. 본래는 구약의 성도들 있을 때는 미가엘의 군대들이 막 왔다 갔다 했댔잖아.
네.
그래가지고 막 고자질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다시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이후로는 절대로 갈 수 있다 없다?
에, 미가엘?
아, 루시, 루시퍼가 갈 수 없다.
없다.
아예 완전히 내어 쫓으셨다는 얘기가 어, 왜?
저절로 지어놨다.
우리, 우리 죄 짓고 죄 계속 하나님 저 유야 저 죄 지었는데 빨리 저거 한 대 때려주세요. 미가엘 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이걸 완전히 차단해버린 거예요. 그 얘기가 우리가 십 절까지, 십 절까지 했어요. 십 절 한번 봐봐. 구 절, 십 절 한번 보자. 구 절 시작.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이렇게 됐어. 삼분의 일. 큰 용 루시퍼가 내어 쫓기면서 삼분의 일 그의 사자들도 같이 내어 쫓겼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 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들렸어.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하고 선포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참소가 뭐예요?
참새?
참소.
참소?
참소가 뭐예요?
참기름이 있는 소.
참기름이 있는 소. 아니, 참소는 뭐냐면 고자질이에요. 고자질.
아.
고자질. 그래서 오, 오빠가 뭐 잘못하면 라이가 와가지고 어머니 오빠 이렇게 했어요 하는 게 고자질이에요. 고자질. 근데 우리가 죄 지으면 누가 그렇게 하냐면 사단이 그렇게 해요.
음.
사단이. 그죠? 그래서 참소하던 자는 뭐냐면 하늘에 보좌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하나님이야. 하나님. 여기에는 천사들, 천사들이 이렇게 있어. 여기에도 천사들이 이렇게 있지. 그래서 이쪽에서는 계속해서 잘못했으면 저 사람 잘못했습니다. 저 사람 잘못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쪽에서 꽝꽝꽝 재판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여기 사단이 여기 와가지고 하나님 욥이 잘못했어요. 어? 욥이 얼마나 잘못, 이걸 참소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참소. 그죠? 근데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아, 쫓겨났다. 이제 더 이상 여기 갈 수 있다 없다? 하늘 법정에 못 간다는 거예요. 사단이. 오직 누가 여기에 법정에 상고를 할 수 있냐면 기도하는 교회. 따라해보세요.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교회의 기도가 여기에서 울, 울려 퍼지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결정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아라이는 교회지.
네.
유아라이는 교회잖아. 그렇죠.
움직이는 교회.
움직이는 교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우리 이 유아라이와 같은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저 사람 너무너무 힘들게 해요. 저 사람 너무너무 어렵게 해요 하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게 하늘 법정에서 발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루시퍼는 이제 안 돼. 오직 누가 누가 여기에 법정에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고 얘기할 수 있는 기도하는 교회만 할 수 있다.
기도하는 교회.
이게 하늘 법정에 지금 우리가 증인인 거예요. 우리가. 그죠? 기도해야 되겠죠.
네, 아멘.
아멘.
문재인 대통령이 이 나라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면 우리는 기도하면 그러면 하늘 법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얘기를 들으시고 꽝, 꽝, 꽝 일하시는
아멘.
가영.
거예요. 일하신다. 그죠? 자, 십이 절에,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우리 형제들 누구냐면 신약, 따라해보세요. 신약의 교회.
신약의 교회.
신약 교회.
신약 교회.
신약의 교회는 누구냐? 우리예요, 우리. 우리 구약의 교회는 옛 약속의 교회죠.
옛 약속은 예수님이 오시겠다는 약속이고, 신약, 새로운 약속은 예수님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냐면 예수님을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신약의 교회는 어떤 교회다? 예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교회다. 다시 신약의 교회는 누구다?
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교회. 오케이? 그래서 여기 우리 형제들 할 때도 신약 교회다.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다. 자, 그는 누구냐면 사단이야, 사단. 사탄을 신약 교회가 이겼어. 이긴다, 이긴다. 너, 너네는 사탄을 이겨. 그지? 근데 뭘로 이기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어린 양의 보혈이야. 어린 양의 보혈.
어린 양의 보혈.
어린 보혈기도 있지?
네.
그래서 우리의 보혈을 날마다 덮고 씻는 거야. 그지? 죄를 짓잖아.
네.
실패하잖아. 그때마다 어린 양의 보혈을 외치고 어린 양의 보혈을 의지하면 우리 이긴대. 두 번째, 그들이 증언하는 말씀. 따라해보세요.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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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가지로 신약교회는 이기는 거야. 누구를? 사탄을.
네.
Satan. Satan을 이 두 가지로밖에 못 이기는 거예요. 너네가 공부를 잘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착하고 이게 아니라 오직 이 두 가지야. 어린 양의 보혈과 그들의 입에 증언하는 말씀으로 이긴다.
그래.
그지? 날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해야지. 그지? 죄를 지어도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야지. 이천 년 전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에 너희의 죄를 옮겨야지. 그지? 그렇게 어, 이겼다. 요 두 가지를 가지고 버틴다, 버틴다. 사단이 아무리 힘들게 해도 버틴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십이 절에 봐봐. 십이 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이렇게 돼 있어. 자, 하늘과 그 위에 거하는 자들은 복되다. 왜? 사탄이 지금 화났다는 거야. 사탄이 지금 땅에 있고 하늘에 있어. 하늘에 내어 쫓겼지?
네.
땅으로 내려왔어. 그래서 하늘에 있는 구약의 성도들은 구약의 성도들은 즐거워해라. 어? 괜찮다. 근데 밑에 땅에 있는, 바다에 있는, 땅과 바다에 있는 자들은 너희 가운데 내려, 내려갔다. 어, 이겨라, 이겨라. 여기 지금 구약의 교회, 신약의 교회야. 신약의 교회. 오케이?
네.
우리는 지금 어디 있다고?
신약.
신약에 있다고. 신약. 다니엘 어디 있어?
구약.
구약에 있고. 그지? 말라기 어디 있어?
구약.
다 올라와 가 있단 말이야. 하늘에서 우리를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그지? 그 신약의 교회는 지금 사단이 열받아서 내려갔대. 너네 이제 정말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돼. 그런데 두 가지 무기가 있어. 하나는 어린 양의 보혈과 또 다른 하나는 말씀이다. 말씀. 이 두 가지. 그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
네.
그지? 말씀이 중요하다. 외우고 배우고 읽어야 된다.
아, 외우고 배우고
그지?
읽고.
읽고.
읽어. 왜 배우고. 그래야 이긴다. 왜? 사단이 지금 땅에 내려갔기 때문이야. 그죠?
자, 십삼 절에 봐봐. 십삼 절. 용이 자기가 땅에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한지라.
자기가 땅으로 내쫓겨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구약의 교회와 신약의 교회를 이제 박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남자아이를 낳은 성도들을 박해해요. 박해. 왜 그랬어? 왜 박해하면 괴롭힌다는 거예요.
박하는 게 뭐예요?
막 못됐게 계속 아무도 안 했는데 때리고 이렇게 박해야, 박해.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사단이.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이렇게 돼 있죠.
네.
큰 날개. 이 주로 성경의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날개에 새끼를 받아주셔서 그들을 보호하셔, 날개 아래 덮어주신다, 이런 표현들을 해요. 그러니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 두때 반을 양육받았다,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신약의 교회가 하도 박해가 심해가지고 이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해서 독수리의 두 날개, 두 날개에 의해서 저기 광야로 날아간 거예요. 그리고 한때 두때면 일 년, 이 년, 육 개월, 육 개월. 그죠? 그래서 이 두 개 하면 삼 년, 육 개월인 거예요. 삼 년 육 개월을 요게 이제 마흔두 달이고 칠 년의 반이에요. 칠 년의 반. 그래서 요렇게, 어, 하나님이 요, 어, 은혜를 베푸시더라. 마치 엘리야가, 어, 이세벨의 그 공격을 피해서 도망했던 것처럼 광야에 가서 양육을 받았다, 공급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야.
그래서 우리 신약의 교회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있어요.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이제 하려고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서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켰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독수리가 도와준 거 있고, 그 다음에 땅이 또 도와줬대. 땅이. 신약의 교회를. 그래서 구멍이 갑자기 나가지고 물이 다 이쪽으로 다 들어가 버렸습니다. 신약의 교회는 동그라니 살아남았다. <laughs>
그러면은 그 물은 어디로 가요?
이게 비유겠지, 비유? 비유. 그러니까 이 세상적인 어떤 환난과 핍박을 막 해가지고 죽이려고 했는데 땅이 내지는 세상이 불신자들이, 불신자들이 이 모든 물들을 삼켜줌으로써 신약의 교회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불신자?
불신자. 세상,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용이 막 쏟아내는 그 물을 대신 마셔, 마셔줬대.
네. 네. 아.
그래서 신약의 교회가 막 떠내려 가려고 하다가 살아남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독수리의 두 날개가 있고요. 그렇게 보호를 받고, 그 다음에 여기 땅의 보호를 또 받는 거예요. 땅의 보호를. 그지? 그렇게 하면서 신약의 교회가 가까스로 이 모든 도전들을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 우리에게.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고 돌아가서 여자의 그 남은 자손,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마지막 전쟁을 앞두고 한편에는 사단, 다른 한편에는 신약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왕국의 신, 신약의 교회, 교회와 사탄의 마지막 전쟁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 전쟁이. 브이에스 이렇게.
배틀.
그지? 이렇게 마지막 전쟁이 있게 될 것이다. 그러고 십삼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육육육 표가 나와요. 육육육 표. 어떻게 이 매치업이 되, 되는가. 이런 얘기들이 나오, 나오더라 하는 거예요.
왜 이겨요?
교회는 당연히 이기죠. 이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십이 장 전체를 보면, 아, 구약의 교회가 이렇게 했구나. 신약의 교회는 이런 어려움을 겪겠구나. 우리는 신약의 교회로서, 아, 독수리의 도움이 있겠구나. 땅의 도움이 있겠구나. 우리는 결국에는 승리의 자리에 서겠구나 하고 느낄 수 있다. 용을 조심합시다.
네.
그죠? 그리고 사단이 하는 짓을 따라하면 잘 안 돼요. 그죠? 누가 용, 누가 잘못을 하면 용서하고 포용해주고, 또 이렇게 막 박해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때리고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해주고, 어, 보듬어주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보호해주고 보듬어주는 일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